어, 오늘은 산포도에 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coughs> 예, 저는 괜찮습니다. 자, 우리 저번 시간부터 통계에 대한 공부를 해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번 시간에는 대표값에 대한 얘기를 해봤죠. 그래서 평균과 중앙값과 최빈값에 대한 얘기를 해봤어요. 그건 이제 대표값이고요. 우리 산포도라는 것에 대해서 새로운 공부를 해볼 거예요. 산포도는 대표값은 아니고요. 산포도는 뭐냐면 이 자료들이 말이에요. 여러 개의 숫자들로 이제 자료들이 구성이 돼 있죠. 이때 이 자료들끼리 서로 흩어져 있는 정도를 우리가 수치로 나타내 볼 수가 있습니다. 자료들 사이에 간격을 수치로 나타내 볼 수 있다는 얘기죠. 그게 산포도예요. 그러니까 변량들 사이에 변량들 사이의 변량들 사이의 간격을 수치로 나타낸 것, 수치로 나타낸 것이 그게 산포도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산포도가 크다, 산포도가 크다, 혹은 산포도가 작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 산포도가 작다. 아, 산포도가 크다는 얘기는 에, 자료들끼리 어, 간격이 크다는 얘기예요. 자료들 사이의 간격이 넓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기준으로 따지느냐? 바로 평균을 기준으로 따집니다. 그래서 평균을 기준으로 자료들이 모여 있으면 어, 산포도가 작다고 얘기합니다. 반대로 평균을 기준으로 자료들이 멀리 떨어져 있으면 산포도가 크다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산포도가 크다. 어, 변량들이 변량들이 에, 평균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다. 평균과 어, 어, 간격이 크다. 이 크다 작다의 기준이 애매하긴 하지만 일단 그렇게 얘기해 놓을게요. 간격이 크다. 혹은 자료가 고르게 분포하지 않았다. 고르게 분포했다는 얘기는 비슷한 애들이 많다는 얘기거든요. 평평하게. 그러니까 분포가, 산포도가 크다는 얘기는 분포가 고르지 않다라고 우리가 얘기합니다. 반면 산포도가 작다, 변량들이 평균과의 간격이, 에, 자, 변량들의 평균과의 간격이 작을 때, 그냥 변량들이 평균과 비슷한 애들이 많이 있을 때, 그때 산포도가 작다라고 한다는 거죠. 이때는 분포가 고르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약간 이게 좀, 음, 막연하잖아요. 이걸 수치로 나타낼 수 있다고 했는데 과연 어떤 식으로 나타낼 수 있겠는가? 자, 이걸 나타내기 전에 우리가 여기에서 어, 이렇게 항목으로 먼저 어, 등장시키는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 하면 편차예요. 편차. 편차라고 하는 것은요, 어, 변량에서 어, 평균을 뺀 것을 편차라고 합니다. 변량에서 평균을 뺀 것을 편차라고 불러요. 자, 지금 제가 여기 산포도라고 써있는 이 부분을 잠깐, 아, 아니다. 여기도 볼게요. 자, 어, 우린 산포도를 이제 구해볼 거예요. 산포도. 평균과의 간격을 수치로 나타낸 것을, 에, 그걸 이제 우리가 수, 그 숫자를 구하는 걸 해볼 건데, 그 전에 우리가 미리 알아야 할 게 있어요. 바로 편차라는 거예요. 변량에서 평균을 뺀 것을 편차라고 하죠. 여기 밑에 두 줄이 필요해요. 두 줄이. 두 줄 비워 놓으시고 지금 여기에는 예제를 한번 보세요. 예를 들어 볼게요. 여기에 일, 이, 삼, 사, 오라고 하는 어, 다섯 개의 숫자가 모여있는 집단이 있고요. 또 한 번은 마이너스 일, 일, 삼, 오, 칠이라는 다섯 개의 숫자가 모여있는 집단이 있어요. 각각의 집단을 놓고 제가 여기서 이렇게 평균을 구해봤어요. 아, 평균을 구해봤어요. 잠시만요. 어, 얘네를 다 더해봐요. 다 더하면 십오거든요. 오로 나누면 여기 평균이 오를, 아니, 십오를 삼으로 나누니까, 아, 십오를 삼으로 나누니까 여기 오가 됐어요. 여기도 이거 다 더하죠? 그럼 십오예요. 그럼 여기에 평균도요. 음, 아, 제가 좀 제정신이 아니네요. 이거 다 더하면 십오입니다. 그걸 오로 나누면 삼이 되겠고요. 여기도 다 더하면 십오예요. 그걸 오로 나누니까 평균이 삼이 나와요. 자, 그러니까 이 두 개의 집단을 보면요, 평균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평균만 놓고 보면 이 둘은 서로 구분이 안 지어지는 거예요. 차이가 없죠. 하지만 이 두 집단은 분명히 차이가 있어요. 어떤 차이가 있느냐? 얘네들은 평균의 변량들이 평균과 가깝게 있고요. 이것과 비교했을 때 얘는 변량들이 평균에서 더 멀리 떨어져 있어요. 얘와 비교해 봤을 때. 자, 그럼 이제 우리가 그걸 어떻게 수치로, 숫자로 나타내느냐, 수치화하느냐. 먼저 제가 여기서 이렇게 편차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일의 편차는요. 자, 편차는 변량에서 평균을 빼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서 평균을 빼는 게 일의 편차예요. 일의 편차는요, 삼 빼니까 마이너스 이가 됐죠. 이의 편차는 마이너스 일, 삼의 편차는 영, 사의 편차는 일, 오의 편차는 이가 됐겠네요. 우리들은요, 이런 숫자들의 나열을 그대로 두지 않아요.
어, 그거는 큰 의미가 없어요. 우리는 어떠한 펼쳐져 있는 숫자를 가지고 하나의 결론을 내기 위해서 이 통계라는 단원을 공부하는 거거든요. 다섯 개 숫자를 가지고 우리가 평균을 다시 내볼, 내볼 시도를 한번 해볼, 해보도록 할게요. 왜냐하면 이런 숫자들의 나열은 별로 의미가 없으니까. 이거 가지고 평균 내려고 다 더해봤더니 몇 나와요? 영 나오네요. 그죠? 여기도 편차 볼까요? 평균 삼이었죠. 삼 빼면 여기 편차는 마이너스 삼. 여기는 마이너스 이, 영, 이, 사예요. 얘네도 다 더하면 몇 나와요? 영 나와요. 여러분, 편차는요, 총합을 구하죠? 무조건 영이에요. 평균이, 그런 이 계산 결과를 영으로 나오게 하는 숫자가 바로 평균이에요. 자, 편차를, 자료들 사이의 간격을 구해보려고 편차를 다 구해봤지만 의미가 없었어요. 이걸 다 더해, 더하면 이경건, 이경건 영이 나오니까 의미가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하느냐? 이 편차를 가지고요, 제곱을 해본 겁니다. 제곱을. 여기는 사, 일, 영, 일, 사 되죠? 여기는 십육, 사, 영, 사, 십육이 되죠? 보세요. 이제는 제곱을 해버리니까 더해도 영이 안 나오게 됐죠. 얘네들의 평균을 구하는 겁니다. 편차 제곱의 평균을 구하는 거예요. 편차 제곱의 평균. 이거 다 더하면 어, 오 더하기 오니까 십, 나누기 오니까 여기는 이가 됐고요. 얘는 이십 더하기 이십, 사십을 오로 나누니까 팔이 됐어요. 이 숫자들을 비교해 보면 아, 어, 얘는 작고 얘는 크네요. 아, 바로 이 숫자가 이 집단에서의 자료들이 평균으로부터 얼만큼의 간격을 유지하고 있느냐를 나타내주는 숫자예요. 자, 편차를 그냥 구해봤자 의미가 없었죠? 이걸 하나의 숫자로 요약하려고 다 더해봤더니 영이 무조건 나오게 됐으니까요. 근데 그것들을 제곱해서 평균을 구하면 자료들 사이의 간격을 반영하는 그런 숫자들이 나오게 됐다 이겁니다. 바로 얘가 산포도고요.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부르느냐? 이런 걸 우리가 바로 분산이라고 부릅니다. 자, 결국 산포도라는 건 분산을 의미하는 겁니다. 분산, 그러니까 아, 편차 제곱의 평균.
그게 바로 분산이라는 거죠. 그 구하는 방식을 보면은 편차 제곱을 다 더해서 편차 제곱의 총합을 어, 변량의 개수로 나눠준 거죠. 변량의 개수로 나눠준 거. 그게 바로 분산이라는 것이고, 그 분산이라는 것이 바로 산포도, 즉 평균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간격들을 수치화한 것이다 라는 거죠. 하나 더 나와요. 뭐, 뭐가 또 있냐면 표준편차라는 게 있어요. 표준편차. 얘는요, 어, 이 분산 말입니다. 분산의 양의 제곱근을 표준편차라고 합니다. 분산에다가 루트 씌운 것을 편, 어, 표준편차라고 한다는 거죠. 중등 과정에서는 이 표준편차가 사실 큰 의미가 없어요. 분산에다가 루트를 씌운 것 뿐이죠. 근데 나중에 고등학교 가셔서 어, 이 확률과 통계 같은 걸 어, 좀 공부를 더 하시면 그땐 이 표준편차라는 게 아주 중요한 단위로 쓰이게 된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돌아와서 산포도는요, 어, 변량들 사이의 간격을 수치로 나타내는 것을 산포도라고 한다. 구체적으로 평균으로부터 얼마나 어, 간격들이 떨어져 있는지를 수치화한 것이다. 산포도가 크다. 저 뒷얘기까지 하면 분산이 크다, 분산이 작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 어, 산포도 또는 분산이 크다는 얘기는 변량들의 평균과의 간격이 어, 크다 혹은 분포가 고르지 않다라는 의미가 있는 것이고, 어, 산포도 또는 분산이 작다라는 표현은 변량들의 평균과의 간격이 작다 혹은 분포가 고르다라는 의미가 있는 표현이다. 그래서 그 산포도, 즉 분산은 어떻게 구하느냐? 아, 각각의 이 숫자들 가지고 구한 편차, 편차들의 제곱의 평균이 바로 분산, 그리고 어, 산포도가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산포도라는 항목 안에 분산이 있는 거죠. 분산의 양의 제곱근이 표준 편차다. 자, 결국 그리고 이제 분산을 구하려면 편차 제곱의 평균을 구해야 하니까 기본적으로 편차를 구해야 하고, 편차를 구하려면 평균을 먼저 알아야 되겠네요. 그래서 분산을 구하라고 하면 평균을 먼저 구하시고요. 거기서 어, 변량들에서 평균을 다 빼가지고 제곱해가지고 평균 구하면 돼요. 이때 편차의 총합은 반드시 몇이다? 예, 영이다 라는 걸 꼭 기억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팔십 페이지에서 팔십삼 페이지까지를 한꺼번에 설명을 했는데요. 어, 개념 이와 개념 삼을 한꺼번에 설명을 했어요. 자, 보십시오. 그럼 예제, 예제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일 페이지의 대표 유형 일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마스크 엄청 답답하네요. 더군다나 이렇게 마스크를 끼고 말을 계속하는 게. 어. 자, 대표유형 일 번입니다. 어, 아래 자료는 학생 다섯 명의 지난 일 년 동안의 방, 박물관 관람 횟수를 조사한 것이다. 사, 육, 이, 십삼, 오 이렇게 있다. 이랬을 때 얘네들의 평균을 구해라. 그 다음에는 어, 각 변량의 편차를 구해봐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laughs> 하면 되죠. 평균은요. 이거 다 더해서 사 더하기 육 더하기 이 더하기 십삼 더하기 오를 다섯 개니까 오로 나누면 되죠. 이게 십이고요. 오 더하기 십삼, 칠 더하기 십삼, 이십이네요. 삼십을 오로 나누니까 육 됐겠죠. 평균이 육이네요. 그러면 각 변량의 편차는요. 자, 이렇게 표를 만들어 볼까요? 사, 육, 이, 십삼, 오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변량이고요. 얘네들에 대한 편차인 거죠. 자, 편차는요. 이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 평균에서 빼는 게 아니라 변량에서 평균을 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라는 숫자에 의해 만들어진 편차는요. 여기에서 육을 뺀 마이너스 이인 거죠. 얘는 영이고요. 얘는 마이너스 사고요. 얘는 칠이고 얘는 마이너스 일 돼 있겠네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다 더해봐요. 몇 나와요? 영 나오죠. 편차의 총합은 영일 수밖에 없어요. 이게 이제 답인데요. 또 이제 우리가 의미를 좀 생각을 해보면 편차가 마이너스 이다. 이건 평균보다 이가 작다라는 의미가 있는 겁니다. 편차가 영이다. 평균과 같다. 편차가 마이너스 사다. 평균보다 사가 작다. 편차가 칠이다. 평균보다 칠이 크다라는 의미가 있다라는 것이죠. 밑에 있는 문제 보겠습니다. 아, 여기 대표유형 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유형 이 번 보시면 학생이 이렇게 있네요. 학생이 있어요. 허허허허. 어휴, 너무 표를 크게 그렸네요. 산소가 부족해. 자, 여기에 이제 어, 창연이라는 학생이 있고요. 여기 수영이라는 학생이 있고요. 진성이 있고요. 윤지가 있고요. 시완이가 있어요. 이랬을 때 편차가 나와 있네요. 편차. 각 학생의 편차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삼, 오, 엑스라고 되어 있어요. 이거 이제 줄넘기 기록을 가지고 구한 표래요. 자, 일단 x를 물어봤어요.
어, x를 구하려면 뭘 해봐야 되겠느냐. 어, 편차의 총합이 얼마다? 네, 영이다 라는 성질을 써봐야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 플러스 오 더하기 x가 영이다 이용하면 되겠죠. 지워지고 삼 더하기 x가 영이니까 x는 마이너스 삼이다라는 거 알 수 있겠네요. 자, 이 번. 만약에 평균이 말이죠. 평균이 칠십팔이다. 어, 칠십팔이면 이때 뭘 물어봤어요? 그때 시완이의 기록은 얼마냐? 시완이의 기록은 몇이냐라고 질문을 했어요. 시완이가 여기 편차 x 갖고 있는 사람이네요. x가 지금 위에서 구해봤더니 마이너스 삼이었죠. 그러면 시완이는 평균보다 세 개가 적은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평균이 칠십팔이었다라면 칠십팔보다 삼이 적은 칠십오 개의 줄넘기를 했다라고 예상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뒷페이지 가보겠습니다. 팔십삼 페이지의 대표 유형 삼 번을 보겠습니다. 칠판 좀 지울게요. 얼른 마스크 안 끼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자, 대표 유형 삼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 유형 삼 번 보시면, 자, 다음 표는 희성이의 오 회에 걸친 제기차기 횟수. 여러분들 요즘에 제기차기 하실까? 안 할 것 같은데. 제기차기 횟수에 관한 어, 어, 표준 편차를 구하시오라고 얘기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회차. 여기 일, 이, 삼, 사, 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게 이제 뭘 의미하는 것이냐면 일 회차, 처음에 찰 때, 두 번째 찰 때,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이렇게 그냥 횟수만, 그러니까 몇 번째로 찬 건지만 여기 의미하는 숫자인 겁니다. 근데 거기에 대한 편차가 나와 있어요. 아마 이 다섯 번 음, 제기차기 한 것에, 한 것에 관한 평균을 구해놨겠죠. 근데 그 평균을 가지고 여기서 각 회차별 제기차기 횟수의 편차를 구해놓은 거예요. 그게 여기 이래요. 그 얘기는 처음 찰 때는 평균보다 두 개 더 많이 찼다라고 의미한 거예요. 여기는 X 모르네요. 여기 마이너스 이. 세 번째 찰 때는 평균보다 두 번 적게 찼다라는 겁니다. 여긴 영, 여기는 삼. 얘는 어, 다섯 번째 찰 때는 평균보다 세 개 더 많이 찼다라는 것이죠. 이때 어, 제기차기의 표준 편차를 구하시오라고 얘기했습니다.
표준 편차를 구해라. 표준 편차를 구하려면요. 어, 표준 편차는 분산에다가 루트를 씌운 거니까 분산을 먼저 구해야죠. 분산을 구하려면 사실 편차 제곱의 평균, 그럼 평균을 알아야 되겠다 생각할 수 있지만 이 문제에서는 직접 편차를 먼저 알려줬죠. 때문에 평균을 굳이 알 필요는 없겠습니다. 이렇게 표를 새롭게 만들어야 되겠네요. 처음에 x를 구해야죠. 음, x는 다 더한 게 몇이다? 네, 영이다 라는 성질을 이용해야 되겠죠. 여기 사라지니까 삼 더하기 x가 빵, x는 마이너스 삼이네요. 그럼 여기 이제 우리가 편차, 이제 우리가 분산을 구해봐야 되겠죠. 분산은 여기 이제 이게 마이너스 삼이죠. 음, x가 마이너스 삼. 분산은 편차 제곱의 평균이잖아요. 하, 제곱하면 여기는 사, 제곱하면 더하기 구, 제곱하면 사, 영은 됐고요. 제곱하면 구. 이거를 다섯으로 나눠줘야 되겠죠. 여기 이제 영도 사실 있었던 거죠. 어, 영도 있었던 거죠. 그래서 어, 다섯 개에 대한 평균을 구해야 했던 거죠. 여기 이제는 십삼, 음, 십칠, 얼마니? 이십육이네요. 오분의 이십육이니까 오 점 이. 이게 분산입니다. 그러면 표준 편차는 뭐가 되겠느냐? 표편이라고 줄였을게요. 표준 편차는요, 오 점 이에다가 루트를 씌운 게 됐겠죠. 자, 그 밑에 있는 거 볼게요. 대표 유형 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 유형 삼 번. 어, 만약에 그냥 숫자만 나와 있으면은 걔네들의 평균을 구하고 그걸로 다시 편차를 구하고 그 편차의 제곱의 평균을 구해야 분산, 표준 편차를 구할 수 있었겠죠. 여기 이제 여러분들 좀 쉽게 푸시라고 그냥 편차를 바로 알려줬네요. 자, 대표 유형 사 번 보시면 여기 이렇게 표를 그리는 게 많니? 자, 여기 이제 반이 있네요. 이렇게 해서 반이 일, 이, 삼, 사, 오 반까지 있어요. 근데 이 반들에 대해서 뭘 조사했냐면 영어 성적을 가지고 평균을 조사했고요. 그리고 영어 성적에 대한 분산을 조사해서 이렇게 표를 만들어 줬어요. 일 반의 평균은 육십팔, 이 반의 평균은 칠십이, 삼 반은 칠십삼, 사 반은 칠십오, 오 반은 육십구 점. 오 반이 약간 평균이 낮네요. 아, 일 반이 더 낮네요. 다음에 분산은 일 반의 분산은 육 점 오고요. 이 반의 분산은 십사. 헉, 여기 많이 크네요. 그 얘기는 평균으로부터 자료들이 멀리 떨어져 있다. 여기는 구 점 이오. 여기는 십팔, 얘는 더 크네요. 여기는 칠 점 삼 있어요. 자, 보세요.
만약에 질문을 말이죠. 음, 어느 반의 영어 성적이 제일 높으냐라고 물어봤으면 뭘 보면 될까요? 어느 반의 영어 성적이 제일 좋으냐라고 물어봤으면 평균만 보면 돼요. 분산이 크다, 작다고 해서 평균이 크다, 작다가 바뀔까요? 아니에요. 분산은 평균과의 간격만을 나타낸 숫자예요. 그러니까 어느 반의 성적이 높으냐를 따질 때에는 평균만 보시면 돼요. 근데 어느 반의 성적 분포가 더 고르냐, 혹은 뭐 고르지 않냐, 이렇게 분포의 상태를 물어볼 때는 분산만 보면 되는 거죠. 어, 평균이 높다고 해서 성적이 고르게 분포했을까요? 어, 그거는 상관이 없는 얘기죠. 그러니까 성적의 분포가 고르냐 고르지 않느냐 분산만 보시고, 성적이 높냐 낮냐를 보시, 물어보시면, 어, 물어보면 평균만 보시면 된다 이겁니다. 영어 성적이 가장 고른 반을 구하세요. 구하, 구하래요. 영어 성적이 가장 고른 반을 구해라. 고르다라는 얘기는 골고루 있다는 게 아니라 다 비슷한 애들만 있다 이겁니다. 가장 고르다. 그거는 평균이 아니라 분산이 작다. 어, 그거를 의미하는 거죠. 우린 여기서 가장 분산이 작은 반을 찾으면 돼요. 어느 반이에요? 육 점 오라는 분산을 갖고 있는 일 반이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답은 일 반이다 라고 볼 수 있겠군요. 뒤에 또 있나? 네.